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약속드렸듯 오늘은 한국 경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요즘 원달러 환율이 요동치고 있는데 과연 환율이 앞으로 어떻게 변화될 것이고 이와 함께 한국 경제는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이런 것들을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두 투자하는 사람들이죠. 그럼 우리의 투자는 어떻게 해야 할지 이런 것들도 저의 생각을 담아서 여러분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요즘 매크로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미국 경제는 계속 좋다는 이야기와 함께 달러 강세, 상대적인 원화 약세가 나오고 있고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으로 인하여 원화 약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로 원달러 환율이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는 중입니다. 최근에 천사백 원을 잠깐 돌파했었다가 살짝 진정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지만 여전히 불안한 상태입니다. 천사백 원을 돌파했을 때 지이십 정상회담에 앞서 한미일 재무장관이 모여서 환율 공조에 대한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중국의 배터리, 반도체, 철강 제품의 과잉 생산에 대해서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논의를 했고, 요즘 원화와 엔화의 약세가 심각한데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가 개입하는 것을 미국이 어느 정도 인정한다는 말을 했습니다. 요즘 중국의 산업 개발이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얼마나 이악물고 개발을 하면 미국에서 직접 견제를 하고 있을까요? 이 부분은 뒤쪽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미국은 다른 나라의 화폐 가치가 하락하면서 그들이 수출 경쟁력에서 우위를 가져가는 것을 싫어하지 다른 나라의 화폐 가치가 상승하는 것을 크게 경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한국과 일본이 화폐 가치를 높여보겠다고 말하니 그냥 그렇게 해봐라 이렇게 말을 해준 것으로 보입니다. 통화 스와프를 하는 것도 아니고 미국 입장에서는 큰 부담이 없는 거죠. 그럼 환율은 이제 안정화되는 것일까요? 최근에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께서도 중동 전쟁이 더 이상 커지지 않으면 환율은 안정세로 접어들 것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원화는 위험자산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에 전쟁이 일어나면 원화에 대한 수요가 급격하게 감소될 것이고 이는 곧 환율 상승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달러 엔화와 반대로 움직이죠. 그런데 대외적인 부분은 우리가 어떻게 예상할 수 없으니 일단 전쟁이 확전되지 않기를 기도해보고 우리는 한국 경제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신한투자증권에서 이것에 대해서 잘 정리된 보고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일반적으로 국가는 빚을 갚지 못하기 때문에 망하는 것인데요. 우리가 구십칠 년 말 아이엠에프 경제위기 때 단기 외채 비중이 높았기 때문에 이를 갚지 못하면서 국가 부도가 났던 것입니다. 그래프에서 회색 커브를 잘 보시면 그때에는 전체 외채에서 단기 외채가 차지하는 비중이 오십 퍼센트가 넘었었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르죠? 그 비율이 확 줄어서 이십 퍼센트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당장 위기를 걱정하지는 않아도 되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환율은 무역 수지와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무역을 통해 달러를 벌어들인다는 것은 한국 경제가 그만큼 좋다는 것이기 때문에 원화 강세, 환율 하락을 유도하고요. 반대로 무역 적자가 나오면 한국 경제가 어렵다는 것이기 때문에 원화의 약세, 환율 상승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수출이 매우 잘 됐었던 이천십칠 년대에는 원달러 환율이 천백 원대에서 움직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코로나 경제 위기 이후 무역 수지가 적자로 전환되면서 환율이 최근처럼 급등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최근에 다시 무역 수지가 플러스로 돌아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추가적인 환율의 급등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천십사 년부터 순채권국으로 바뀌었습니다. 대외 자산이 그만큼 많기 때문에 가만히만 있어도 달러가 들어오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이 위기에 빠지기에는 매우 어려운 환경이 조성되었다? 환율이 폭등하기에는 어려운 환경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죠. 그런데 환율이 폭등하기에는 매우 어렵다고 했습니다만 여기에서 환율이 과거처럼 천백 원대로 팍팍 내려갈 수 있을까요? 그것도 어려워 보입니다. 최근 들어 대외 자산이 늘었다는 이야기를 드렸었죠. 그렇다는 것은 사람들이 원화를 팔고 달러로 환전하면서 해외에 투자를 많이 한다는 것인데요. 아이러니하게도 이것은 원화를 팔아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원화 약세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현재 달러가 너무 강합니다. 미국 경제가 너무 좋다는 거죠. 시장에서는 원래 이천이십사 년 금리 인하 횟수를 일곱 번 정도 처음에는 예상했었는데요. 최근에는 미국 경제가 너무 좋고 이와 함께 물가도 높기 때문에 금리 인하 전망치를 한 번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맞춰 달러는 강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인 원화 약세, 환율 상승이 나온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때 나왔었던 환율 급락 사태 기억하시나요? 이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확인해보면 앞으로 환율을 예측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이천이십이 년 인도네시아에서 지이십 정상회의가 열렸었는데요. 이 자리에서 옐런 누님이 한마디를 했습니다. 달러가 너무 강해서 이로 인하여 다른 나라들이 힘들어하는 거 다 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 환율 안정을 위해 정부가 개입하는 것을 어느 정도 눈 감아줄 수 있다는 식으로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에는 연준에서 금리를 몇 번 내려줄 수 있다라는 시장 전망이 우리를 사로잡았었던 시기였죠. 그래서 이때 당시 달러 약세와 함께 원화 강세 흐름이 연출되면서 환율이 폭포수처럼 떨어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미국 경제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금리를 한두 번만 내린다고 하죠. 이런 식으로 흘러가면 당연히 원달러 환율이 지금 자리에서 크게 내려오기에는 어렵다고 봅니다. 환율은 오르지도 못하고 내리지도 못하는 상황이죠. 하지만 무언가 이벤트가 터지면서 혹시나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많이 하게 되면 환율은 위아래로 단기적으로 출렁일 수 있겠지만 천이백 원대로는 내려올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럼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과거처럼 천백 원으로 내려갈 순 없을까요? 이것은 한국의 무역 수지를 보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환율이 내려가기 위해서는 한국의 무역 수지가 개선되어야 하기 때문이죠. 한국이 가장 잘 나갔었던 시기는 이천십칠 년도인데요. 이때는 반도체, 스마트폰 수출이 모두 잘 되면서 환율이 천백 원대에서 움직였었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경제 위기를 겪으면서 무역 규모가 확 줄더니 한국의 무역 수지는 확 줄었습니다. 그럼 환율은 많이 올라야겠죠. 그렇지만 이때 미국에서 제로금리를 채택하면서 달러의 약세가 나왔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은 그래도 천백 원대로 내려왔었던 시기였죠. 하지만 최근은 어떤가요? 무역 수지가 적자에서 회복됐다곤 하지만 여전히 무역 흑자 규모가 예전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미국 경제가 튼튼하기 때문에 달러 강세와 함께 환율은 천삼백 원대에서 움직이고 있죠. 그리고 요즘 무역 흑자 시대라고 하는데 이것도 반도체 덕분입니다. 요즘에 한국의 무역 수지가 흑자라고 하는데 반도체를 빼면 십이 개월 연속 무역 적자를 기록 중이라고 하죠. 그런데 약간 이상하지 않나요? 한국 갤럭시 잘 팔리고 자동차도 잘 나가고 이차전지 잘 나가고 이런 것들 다 어디로 왔을까요? 이런 것들은 조금씩 중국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차전지 시장을 보겠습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배터리 회사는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이 있습니다. 한국 이차전지 업체가 전체 시장에서 이십오 퍼센트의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지만 매년 점유율이 조금씩 감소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스케이온은 적자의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부도 난다는 찌라시가 들리고 있긴 한데요. 설마 부도까지는 아닐 거라 봅니다. 중국은 워낙 싼 엘에프피 배터리를 초기에 양산하면서 시장의 선두 자리를 유지하고 있고요. 여기에 중국의 전기차 업체 비야디가 워낙 잘 나가고 있잖아요. 비야디는 전기차도 만들고 배터리도 만듭니다. 나름 수직 계열화가 잘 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중국의 전기차가 잘 나가면 거기에 사용되는 중국산 이차전지 역시 잘 나갈 수밖에 없겠죠. 중국 비야디의 전기차 판매 추이를 보면 여전히 내수에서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출의 성장률도 장난 아닙니다. 수백 프로, 수천 프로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물론 차량의 판매량 절대치는 수출은 매우 적습니다만 성장폭이 엄청나죠. 그만큼 중국의 전기차가 가격과 성능 측면에서 전 세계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중국의 스마트폰 역시 잘 나가고 있습니다. 중국은 원래 아이폰을 많이 썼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중국에서 화웨이 제품에 대해서 애국 소비 운동이 불면서 아이폰의 판매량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사 퍼센트 정도 감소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아무리 애국 소비라고 해도 어느 정도 성능이 받쳐줘야 사람들이 사는 건데요. 중국의 스마트폰 기술이 어느 정도 올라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스마트폰이 잘 나가면 여기에 탑재되는 중국의 반도체 역시 잘 나갈 수밖에 없겠죠. 많은 사람들이 성능 측면에서는 다른 회사에서 만드는 반도체에 비해서 몇 세대나 뒤처진다는 이야기를 하지만 중국은 반도체 개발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반도체 장비 구매 규모인데요. 전 세계 반도체 장비 세 대 중에서 한 대는 중국이 사고 있고요. 반도체 장비 투자 금액 역시 한국과 대만은 역성장을 하고 있는데 그에 비해 중국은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많은 반도체 장비를 구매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이 유일하게 자랑하는 반도체에서도 중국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쫓아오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반도체 소자에 대해서 더욱더 고도화를 하거나 아니면 다른 쪽 산업을 육성해야겠죠. 인공지능, 로봇 이런 쪽으로 많은 투자가 필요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이런 식으로 점점 흘러가다가는 한국이 자랑하는 제조업 분야의 위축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이미 화학, 철강 같은 경기 민감 업종들은 한물 간지가 오래됐습니다. 남은 것은 이제 반도체, 이차전지, 전기차 이러한 첨단 산업인데요. 이대로 가다가는 미래가 약간은 암울해 보이기도 합니다. 앞서 설명드렸듯 다른 쪽 산업을 육성하거나 기존 산업 고도화를 통해서 이 부분은 잘 해결해 나갈 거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한국 경제야 뭐 장기적으로 어떻게 흘러가든 당장 내가 어떤 식으로 투자해야 될지 이것에 대해서 고민이 많을 거라 봅니다. 제가 앞서 공유드렸듯 한국에서 반도체 빼면은 다른 산업 섹터는 무역 적자를 기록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드렸었죠. 그 말은 즉 반도체밖에 투자할 게 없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반도체 섹터가 고점을 한번 찍고 약간 조정을 겪고 있는데요. 반도체 섹터가 지금 일 년 이상 상승을 해왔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원래 반도체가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상승 사이클을 겪고 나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하락 사이클을 겪는 모습을 자주 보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인공지능의 등장으로 인해서 상승 사이클이 연장되었다. 이런 이야기가 많습니다. 아직 이 부분은 확인이 안 됐어요. 인공지능이 과연 반도체 상승 사이클을 연장시킬 만한 강력한 호재가 될까? 저는 이것에 대해서 반반이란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비중을 절반 정도 줄이고 나서 딱 그 정도 규모만 반도체에 투자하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은 비중으로는 다른 섹터에 투자를 해야겠죠. 요즘 조선 관련주가 매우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조선업이 빅사이클을 넘어서 슈퍼사이클에 돌입했다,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요즘 한국의 선박 수출이 장난 아닙니다. 선박 수주액이 중국을 넘어섰다는 말이 들리고 있죠. 그리고 조선업의 사이클은 정말 길어요. 반도체처럼 일 년, 이 년이 아닙니다. 십 년 단위예요. 그래서 요즘 젊은 애널리스트 분들이 조선업의 호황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조선업에 대해서 긍정적인 보고서가 잘 안 나와요. 왜냐하면 최근에 입사해서 조선업이 안 좋았던 기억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조선업이 지금 turnaround를 하고 있다. 이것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방산 역시 강세를 보이고 있죠. 요즘 전쟁이 계속 나고 있잖아요.
여러 전쟁 이벤트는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자세히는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중국도 대만과의 분쟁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그런데 솔직히 투자하기가 매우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미 이천이십삼 년에 엄청나게 한국 증시, 미국 증시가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바로바로 더 오른다? 이것을 당장 기대하기에는 무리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대응을 해야 되는데요. 저는 아침 저녁으로 멤버십 게시판을 통해서 여러분께 그 대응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주 전에 올려드렸었던 기사인데요. 반도체도 좋지만 그 후속으로 조선주를 좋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반도체 신규로 사기에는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이죠. 그럼 조선주를 사면 조금 더 마음이 편하다는 것입니다. 한화그룹, 현대그룹 부회장이 미국을 방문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미 해군 함정 유지보수 정비 협력 방안을 논의한다고 합니다. 안 그래도 조선업이 turnaround를 하고 있는데 미중 분쟁으로 인해서 더욱더 추가적인 알파 모멘텀이 생겼다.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께 드렸었죠. 그리고 조선주가 방산 쪽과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조선 회사들이 군함도 만들고 있거든요. 어쨌든 조선업의 미래는 유망해 보이고요. 저는 또 좋은 소식 있으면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